오늘은 사사기 시대의 첫 번째 사사 옷니엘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옷니엘은 히브리어로 하나님의 사자 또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름은 그의 생애와 사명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사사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리고 우상 숭배와 타락에 빠졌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세우신 지도자들인 사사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옷니엘은 이러한 사사들 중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인물로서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와 구원의 원리를 가장 잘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그의 등장은 이스라엘의 역사적 전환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여호수아의 죽음 이후 이스라엘은 중앙집권적인 지도자 없이 각 지파가 독립적으로 행동하며 점차 혼란에 빠져들었습니다. 이러한 영적, 사회적 공백기에 하나님께서는 옷니엘을 통해 다시 한번 이스라엘을 당신의 백성으로 회복시키고자 하셨습니다. 옷니엘의 이야기는 여호수아 사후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의 마지막 단계를 수행하던 시점에 시작됩니다. 여호수아 15장과 사사기 1장에서 옷니엘의 등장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갈렙은 헤브론과 드빌을 정복해야 하는 사명을 받습니다. 이때 갈렙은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고 선언합니다. 기럇 세벨은 책의 성읍이라는 뜻으로 당시 강력한 요새이자 중요한 거점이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가나안 정복의 마지막 남은 난공불락의 요새 중 하나였습니다. 이 기럇 세벨에는 무시무시한 아낙 자손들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아낙 자손들은 그 웅장한 체격과 용맹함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보고 돌아와 우리는 그들 보기에 메뚜기 같으니라고 보고했을 정도로 그들은 거대한 위협으로 인식되었습니다. 이 아낙 자손들은 가나안 땅의 가장 강력한 원주민 중 하나였으며 그들을 몰아내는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성취하는 데 필수적인 과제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옷니엘이 용감하게 나섭니다. 그는 갈렙의 아우이자 그니스 사람 그나스의 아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옷니엘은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워하던 아낙 자손들이 사는 기럇 세벨을 공격하여 점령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성읍을 점령한 것을 넘어섭니다. 옷니엘은 무적처럼 보이던 아낙 사람들을 완전히 몰아냈습니다. 이것은 여호수아 시대에도 완전히 쫓아내지 못했던 강력한 대적을 제거한 기념비적인 승리였습니다. 그의 용기와 믿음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귀감이 되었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증명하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 승리의 결과로 옷니엘은 갈렙의 약속대로 그의 딸 악사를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이 장면은 성경에서 매우 중요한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무적의 대적을 완전히 몰아내고 신부를 상으로 얻는 이 모습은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교회를 자신의 신부로 삼으시는 어린 양의 혼인 잔치를 예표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옷니엘의 승리는 단순한 전투의 승리가 아니라 구속사의 큰 그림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옷니엘이 악사를 얻기 위해 치러낸 전투와 승리는 예수님께서 교회를 얻기 위해 치르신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승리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구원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당신의 백성을 죄와 대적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는지를 명확히 드러냅니다. 아내로 맞이한 악사는 옷니엘에게 더 큰 축복을 요구합니다. 악사는 남방 땅으로 갈 때 아버지 갈렙에게 샘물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이에 갈렙은 윗샘과 아랫샘을 악사에게 줍니다. 이 샘물은 가나안 땅의 중요한 특징을 상징합니다. 가나안은 약속의 땅이지만 동시에 대적이 함께 존재하는 땅이라는 이중적인 특징을 가집니다. 또한 기후적으로 물이 부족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히 필요한 땅이기도 했습니다. 악사가 요구한 샘물은 메마른 땅에서 생명을 유지하게 하는 필수적인 요소이며, 이는 곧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상징합니다. 이 샘물은 악사와 옷니엘의 가정에 지속적인 축복과 번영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영적인 풍요를 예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옷니엘의 이러한 서사는 사사기 시대의 첫 시작을 알리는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구원 원리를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죄악에 빠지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방 민족의 압제 아래 두십니다. 이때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압제가 8년 동안 지속됩니다. 구산 리사다임의 이름은 두 배의 악이라는 뜻으로 그의 통치가 이스라엘에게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를 암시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옷니엘을 사사로 세우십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아가 싸움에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시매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이 말씀은 옷니엘의 승리가 그의 개인적인 능력 때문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기 때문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옷니엘은 여호와의 능력을 힘입어 구산 리사다임을 물리치고 그 땅에 40년 동안 평화를 가져옵니다. 이것은 옷니엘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그의 이름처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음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40년이라는 기간은 성경에서 한 세대를 상징하며 이는 옷니엘이 그 세대 동안 온전한 평화를 이룩했음을 의미합니다. 옷니엘의 사명은 단순히 이스라엘을 군사적으로 구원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돌아오도록 돕는 영적인 지도자였습니다. 그가 아낙 자손을 물리치고 악사를 취한 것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영적인 대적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완전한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신분인 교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옷니엘의 이야기는 우리가 지상의 교회로서 역사를 통과하는 동안 끊임없이 영적 싸움에 직면하게 되지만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말미암아 결국 승리하게 될 것임을 가르쳐줍니다. 이는 우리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제공합니다. 옷니엘의 삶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 아낙 자손이라는 거대한 대적 앞에서 이스라엘은 연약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옷니엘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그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승리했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구원은 항상 그분의 주권적인 은혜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 가운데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옷니엘을 세우셨으며 그에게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우리의 구원 역시 우리의 공로나 자격이 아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달려있습니다. 셋째, 진정한 평화는 오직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옷니엘이 사사로 있을 때 40년간 평화가 지속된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분의 말씀 안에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평화는 단순히 전쟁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오는 영적, 내적 안녕을 의미합니다.
옷니엘의 이야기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신랑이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죄와 사망의 대적을 완전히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를 통해 교회를 자신의 신부로 삼으시고 영원한 혼인잔치에 세우실 것입니다. 또 신부가 된 교회들은 악사가 샘물을 아버지에게 구하듯 성령과 진리를 구해야 됩니다. 이 진리는 예수님의 신부가 된 자들만 구할 수 있는 특별한 은혜입니다. 세상왕을 남편으로 둔 자들은 성령과 진리를 구하지 않고 그 외의 것 구하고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의 대적, 곧 죄와 사망의 권세를 단번에 영원히 이기셨습니다. 우리 지상의 교회는 약속의 땅 가나안처럼 약속된 영원한 본향을 향해 나아가지만 동시에 대적들이 우글거리는 영적 전쟁터에 있습니다. 그러나 옷니엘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영, 곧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는 모든 영적 대적을 물리치고 최종 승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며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사사 옷니엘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로서 단순한 군사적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보여주는 예표적인 인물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게 될 완전한 구원과 승리를 미리 보여주며 우리 역시 옷니엘처럼 하나님의 능력에 붙들려 이 땅에서 영적인 싸움에 참여하고 승리해야 할 사명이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이는 우리에게 영적인 각성과 책임감을 부여합니다. 우리는 옷니엘의 삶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해야 합니다. 과연 우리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며 영적인 대적들과 싸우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의 유혹과 타협하며 영적인 나태함에 빠져 있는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옷니엘처럼 하나님의 영에 붙들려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평안과 승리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믿음과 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끊임없이 상기시켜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